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토요일 주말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음, 우리가 마스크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 이 마스크 자르기 캠페인이 있습니다. 마스크 귀걸이를 자르는 거죠. 야생동물들이 최근에 버려진 마스크 귀걸이에 두 발이 엉켜서 좀 날지 못하는 이런, 어, 불상사가 발, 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 어, 마스크 버릴 때 꼭 요렇게, 예, 귀걸이 부분을 잘라서, 어, 말아서 이제 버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비누로 손 씻는 거는 꼭 지켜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 안전도 소중하지만, 어, 뭐 야생동물 생각해서 이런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니 우리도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건강만큼 야생동물의 건강도 생각해 줘야겠죠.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니콜라 수소차는 사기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주식을 공매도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 확인해 보고요. 카카오게임즈 따따상으로 올라가면서 시총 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체크해 보고요. 반도체 수출이 구월 뭐 며칠 안 된다 한 열흘 동안 집계한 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는 뭐 소폭 플러스권으로 마감을 했어요. 요 이십일선 돌파보다는 여기서 움직이면은 강한 거, 위에서 움직이면은 시장이 미치도록 강한 거, 아래에서 움직이는 게 정상, 그리고 나서 돌파할 것이다. 요 부분을 예상했고, 만약에 예상과 다르게 조금 약해서 아래쪽을 내려간다 해도 이만 칠천 포인트 부근에 육십일선이랑 같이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흔들기 정도지 여기를 이탈해서 뭐 급락이 쭉 나온다거나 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돌발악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다우지수는 잘 버텼는데 나스닥이 문제였죠. 최근에 기술주 쪽에서 좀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음, 이번에는 니콜라 쪽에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반등하니까 이 사십 퍼센트 지엠의 지분 취득으로 사십 퍼센트나 하락했던 니콜라가, 어, 십일 점 삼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큰 놈이 가니까 또 작은 놈이 말썽이다라고 하는데, 이제 힌덴버그 리서치에서 주식을 공매도 했으니까 본인들의 주장에 대해서 이제 근거가 있다라고 합니다. 수십 가지 거짓말을 바탕으로 쌓아올린 정교한 사기극이다라고 얘기, 어우, 극단적인 표현까지 썼어요. 그래서 이 사기의 증거가 되는 이제 통화나 문자, 이메일 기록, 그리고 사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니콜라가 오해 소지가 있는 동영상을 제작을 했다. 그리고 니콜라의 기술 능력, 파트너십, 제품에 대해서 수많은 거짓말을 쏟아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켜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수소차들이 이제 좀 많이 움직이곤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짝 제동을 거는 모습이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든 증거 정황이나 이런 게 다 밝혀지고 나서 판단하시면 되겠죠. 또 어, 정말 사기다 아니다 지금 우리가 뭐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나스닥이 이런 이슈로 인해서 장중에는 급락이 한번 나왔었는데 뭐 최근에 이렇게 밀렸었으니까 급락이 한번 나오면서 육십, 아, 육십일 선 한 차례 터치는 했는데 아래 꼬리 달고 그래도 잘 마감했죠. 그래서 뭐 이 아래쪽에서 이 아래 꼬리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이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슈 하나 나올 때마다 좀 불안불안한 요소는 있지만 잘 버텨는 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로 넘어와서 우리는 뭐 만기일 이후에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쉬어가는 구간이 나오더라도 크게 문제는 안 된다. 전일 어, 금요일 새벽에 뉴욕 증시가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잘 버텨줬죠. 수급 동향이 뭐 어마어마하게 좋거나 하지도 않았어요. 보시면은 외국인이 주식을 뭐 크게 매도하지 않은 정도고 코스닥을 조금 정리했는데 이거는 정리했다라기보다는 기관과 외국인의 물량을 개인들이 그냥 그 강력하게 뭐 쏘아 올렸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뭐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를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콜옵션은 소폭 줄여도 이렇게 포지션상 전날 이백억을 매수해놨기 때문에 사십억 정도는 이제 조금 줄여도 괜찮은 수준이 됐죠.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뭐 포지션을 뭐 청산하거나 하기보다는 주말을 앞두고 뉴욕 증시가 밀렸기 때문에 아, 콜옵션으로 이제 일부 이제 포지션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전날 이십억 매수, 그리고 금요일날 사십억 매도면, 사십이억 매도면은 당연히 뭐 상방향이 전혀 흐트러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풋옵션 매수로 하방향을 늘린 것도 없죠. 금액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한 금액이니까 이거는 관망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선물은 상방향, 주식은 하방향이지만 금액이 크지 않고 옵션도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전날 이제 매수 포지션이 워낙 컸기 때문에 예, 만기일 매수 포지션에 비하면 얼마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신 선물은 역시나 매수를 하고 있다. 나쁠 게 전혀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기일 이후에도 어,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거였죠. 제가 구월 만기일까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이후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모두가 확인을 하고 싶어 하죠. 만기일 이후에 정말로 외국인이 예, 괜찮을까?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셨을 텐데 제가 최근엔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죠. 그렇지 않다. 우리는 선조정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쉬어가는 구간은 나올 수 있어도 특별한 돌발 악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위쪽으로 어마어마하게 치고 달리기를 한다? 이거까지는 모르겠지만 위에가 열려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뭐 위쪽 이천사백 돌파 시도에서 위로 한번 다시 한번 가려는 이천오백 조로 붙어가려는 시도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게 없는 시장이 아닌가라고 지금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피는 뭐 장중에 이제 변동성 뭐 좀 줄이면서 쉬어가는 흐름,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소폭 상승하면서 이제 팔백팔십팔 점 사사 포인트 종가가 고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로 지수는 판단하시면 되고 걱정할 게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최근에 상승을 보였는데 잠깐 쉬어가는 모습 보였죠. 오일선 터치하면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좋은 거는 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전체적인 우리, 어, 수출 동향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감소를 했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이제 사십삼 점 이 퍼센트가 뭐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이게 뭐 절대적인 지표는 될 수 없지만 삼성전자는 최근에 뭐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 수주나 아니면은 파운드리 쪽으로 해서 이제 뭐 아이비엠이나 엔비디아 등등 좋은 소식이 들렸기 때문에 선상승을 했으니 쉬어가는 흐름을 만들었고 밀리지 않은 정도가 됐죠. 아래 꼬리 잘 달고. 그래서 최근에 좀 어려웠던 하이닉스가 벌써 칠만 팔천 원까지는 또 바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이 구간은 이탈해도 금방 회복될 겁니다라고 했는데 뭐 칠만 팔천 원 공방을 벌이고 있죠. 여기서 회복돼서 안착되면 팔만 삼천 원 어렵지 않고 그다음 팔만 칠천 원 넘어가면 십만 원 쪽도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지루한 모습인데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장기로 보시는 게 맞고 동학개미 운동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한 이 년 정도 여유 자금을 들어, 어, 들고 가시면은 괜찮을 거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조금 지루하더라도 뭐 그렇게 뭐 손실 구간은 아니실 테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실이 아주 뭐 과도하지는 않으시겠죠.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오늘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제죠. 정확하게 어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삼만 구천 원 붙여놨는데 요 삼만 구천 원이 중요한 구간이죠. 여기서 돌파를 해 나가면 이제 사만 원대 가는데 삼만 구천 원에서 또 저항받으면은 또 삼만 육천 원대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뭐 요 구간에 이십일선도 있고 가격 지지선도 있기 때문에 삼만 육천 원만 지켜줘도 다시 돌파 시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차례 거래량 실린 김에 돌파해서 양봉을 하나 더 세워준다라고 하면은 뭐 금상첨화고요. 그러면은 DB하이텍도 다시 한번 치고 달리기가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보고 가야겠죠? 어, <laughs> 이틀 연속 뭐 점상으로 올라가는데 뭐, 뭐 따상이라고도 하고 따따상이라고도 하는데, 음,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 이만 사천 원에 공모한 주식 한 주, 어, 요 한 주, 음, 이 공모하는데 증거금이 천팔백만 원 정도가 <laughs> 들어갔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피오만 들어가면은 이제 무조건 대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물량을 가져가실 수는 없어요. 아이피오로. 잘 생각해 보세요. 한 주당 천팔백만 원 정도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억을 투자를 하셔도 다섯 주인 거예요. 그러니 뭐 이걸로 인생을 바꾸거나 하기에는 쉽지는 않다. 경쟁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 아이피오 열풍에 대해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걸로 큰 돈을 벌기는 쉽지는 않다. 아, 경쟁률이 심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큰 돈을 버는 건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보다는 그냥 남궁훈 대표가 좋은 거예요. 임직원들이 좋은 거고. 남궁훈 대표는 벌써 뭐 이 주식 지분 가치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한 이천억 정도를 지금 챙기고 있죠. 그리고 임직원들도 스톡옵션으로 칠억 이상 챙기고 있는데, 어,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다 모아놓으면은 당연히 뭐 큰 돈이죠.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하지만 개개인별로는 사실 그렇게 큰 금액까지는 얻기가 어렵다라는 거 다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이 부분은 좀 짚어드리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너무 과거에 뭐, 뭐 청약열풍 하는 <laughs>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아이피오만 가면 무조건 대박 나는 것처럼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주수는 얼마 안 된다. 대표들이랑 임직원들이 대부분 가져가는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뭐 게임주들이 뭐 전날 올랐다라고 말씀드린 엔씨소프트나 이런 종목들이 좀 올랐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건 전날 오른 거고 요 구간 팔십오만 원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금 전날 첫 상장일에 오른 종목들은 좀 쉬고, 위메이드나 뭐 이런 어, 종목들이 이제 전날에는 움직임이 없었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움직임을 보였는데 순환매가 좀 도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이슈라고 치면은 뭐, 뭐 위메이드는 이제 기존에 뭐 액토즈부터 시작해서 이제 삼 사에다가 이 점 오조, 어, 이조 오천억 정도 이제 손해배상 청구한 거, 요 부분이랑 이제 그 미르포죠. 사전 예약을 시작했다라는 소식 들리면서 뭐 같이 이제 동반해서 올라온 거니까 참고하시고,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 구간이고 줄여야 되는 구간이고, 만약에 삼만 팔천오백 원 구간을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때가 매수 구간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보유자의 영역이거나 아니면 매도 구간을 찾거나, 넘어가면 보유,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를 넘어가야지 보유고, 못 넘어가면은 한 차례 매도 구간이 될 수 있다. 근데 거래량이 실리고 했으니 뭐 다음 주 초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이런 이슈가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고, 카카오게임즈 어, 시총 삼 위까지 올라왔는데, 예, 아이피오에 대해서 뭐 이제 빅히트가 남았죠. 그리고 빅히트 외에도 이제 조금 이제 올해 기대를 모으는 대형 아이피오 세 개, 어, 종목을 넘어서 나머지 좀 작은 종목들이 남아 있는데, 뭐 그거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뭐 북한의 인도적 지원이랑 대화 가능성 뭐 이런 부분을 좀 언급을 했는데, 이게 좀 이슈가 된다라고 하면 조비나 경농이나 뭐 이런 식량 관련주 쪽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데 인도적 지원이잖아요. 근데 안 움직였죠. 뭐, 뭐 장중에 뭐 초반에 반짝하는 듯하다 다시 밀려 내려왔죠. 그래서 이쪽보다는 이제 뭐 화성밸브나 이런 뭐 가스관 관련주가 오히려 차라리 움직였는데, 어, 그동안 저 조비나 경농 같은 경우는 이 태풍 쪽 관련해서 수해 관련주로도 움직였었기 때문에 좀 쉬면서 이제 저쪽이 부각을 받으려면은 음, 이 식량 관련주가 먼저 움직여야지 이제 이런 나머지도 움직인다라고, 철도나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뭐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렇게 아예 못 움직였던 종목, 이슈가 뭐 있어도 못 움직였던 종목들이 한 차례 움직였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뭐 순환매가 한 번씩 도는 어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마주도 순환매가 돌고, 어 그린뉴딜이나 뭐 이런 쪽도 다 테마죠. 순환매 돌고, 성장성 있는 어 분야도 순환매가 돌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쪽도 지금은 순환매가 돌고 있는 시장이다. 어, 특정 종목들이 쭉 끌고 가는 장 아니죠, 지금 최근에 보면은. 그래서 순환매가 돌 때는 조금 쉬엄쉬엄 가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요걸 잘 못 잡겠다라고 하면은 괜히 추격 매수하지 말고 현금을 들고 있다가 좋은 종목들이 쉴 때 저점에서 매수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도 홍정욱 전 의원이 서울시장 불출마 발언을 했죠. 그러면서 뭐 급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요 그 급등 나올 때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굳이 이런 종목들에 집중하실 필요가 없다. 잘못 들어가면 여러분들 어 본전도 못 건지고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정말 짧게 치고 빠지기를 잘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손절을 명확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나 조금씩 보는 거지, 그 비중도 적게 들어가는 거지 인생을 바꾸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털 조선이나 이렇게 케이엔엔, 뭐 고려산업도 있고 뭐 그러죠. 어, 이런 종목들이 이슈가 됐었는데 그 이슈는 다시 이슈 전으로 돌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의 의존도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이제 미국 코닝이랑 이제 초박막 강화유리 개발 쪽을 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업체를 물색하고 있는데 켐트로닉스랑 유티아이, 뭐 제이엔티씨 같은 기업들이 이제 뭐 좀 주목을 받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고, 여기서 이제 필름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세경하이테크 같은 경우도 뭐 있다라고 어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좀 최근에 폴더블 폰이 공개되면서 좀 덜 오른 종목들이나 이런 쪽들도 뭐 같이 한번 볼 수는 있다. 적어도 최소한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모멘텀이 어 좋은 평가를 받아서 모멘텀이 나오면은 삼만 천 원 돌파하면은 위쪽으로 한 차례 달릴 수는 있겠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자면 뭐 KH바텍이나 이런 힌지 같은 힌지 관련주나 뭐 이런 쪽도 뭐 충분히, 얘는 주가 레벨이 방금 뭐 세경하이테크나 이런 종목들 밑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위쪽에 있죠. 그래서 이만 삼천 원 넘어가면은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고, 이만 육천 원 넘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H바텍 이거 어, 과거에 뭐 만 원도 안 될 때부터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만 원대 초반대도 말씀드렸고 했는데 어, 많이 뭐 올라왔습니다. 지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이런 종목들 아니어도 쉬어가는 종목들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포트폴리오는 지금 압축해 나가시면은 좋고, 자신 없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현금 들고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어, 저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어, 좀 자신을 가져도 될 정도로 수급 동향이 좀 받쳐준다라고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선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음, 한 차례 치우갈 가능성이 있는 타이밍에 요때 한 차례 치우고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선조정을 받았죠. 돌발악재 통해서 사랑제일교회 이슈 있고 개인 투자자들이 먼저, 그리고 기관이 이 차적으로. 근데 이 기관의 물량도 기관이 직접 던졌다기보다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환매를 하거나 해서 이제, 어, 기관이 매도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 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만든 하락이었습니다. 요거는 이 장대 양봉 두 개, 장대 음봉 두 개는. 그러니 개인 투자자분들만 공포감을 가졌지 기관이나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하방향에 대해서 이제 뭐 리스크 관리 정도는 하더라도 뭐 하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막 내려간다에 베팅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만 잘 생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아, 여기가 뭐 고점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수 상승은 이제 조금 더디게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렇다 해도 이제 주도 섹터들 쪽에서 순환매가 돌면서 종목들 동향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천이백이십에서 삼십오 구간을 돌파하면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반등이다. 반등. 반등장에서는 전 종목이 다 올라온다. 많이 올라온 종목이냐 아니면 적게 올라온 종목이냐 차이지 전 종목이 다 올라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등장은. 그리고 나서 상승장이 시작되면은 이제부터는 철저하게 굉장히 치사한 차별화장이 시작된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자신 없거나 하신 분들은 현금화를 조금 해서 현금을 일부는 들고 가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차별화장에서 음, 같은 섹터에서도 안 오르는 종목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화장에서 좋은 종목을 선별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투자해도 되는 시장이에요. 이거는 항상 유동성 장세에 나왔던 일입니다. 어, 그래서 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이천구 년부터 시작됐던 그 유동성 장세 벤 버냉키의 뭐 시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하실 텐데, 이 부분을 그때 아, 십 년 전에는 아니고 전 동학개미운동 때 처음 시작했습니다. 혹은 뭐 몇, 최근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습니다. 뭐 이천십오 년 이 당시에 이제 코스닥 갑자기 또 올라갈 때, 어, 그 당시에 중국 소비 관련주나 이제 바이오 쪽 이제 한미약품이 이제 엄청난 라이스 팔 조 라이선스 아웃 할 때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험을 못 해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험한 그 장을 잘 알고 있는 제가 드리는 말씀을 좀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차별화장이 시작되니까, 어, 자신 없으면 현금을 조금 들고 가시면서 좋은 종목에다만 투자를 하시고, 안 올랐다고 무작정 매매하는 거 아니다. 많이 오른 종목 중에도 좀 이제 좋은 주도주가 되고 이제 쉬어가는 타이밍에 그런 종목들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베팅을 하시면은 유리할 수 있다. 종목을 못 찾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쪽에 뭐 문의를 주시면 돼, 뭐 도와드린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뭐 날씨도 이제 뭐 전일에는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에, 좀 잘 보내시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도 이제 뭐 백, 아직, 아직까지는 백 명대, 백 명대인데 이번 주말까지 잘 넘겨서 우리 추석은 좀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조금만 주의하자고요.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어, 이렇게 주말 영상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가 공식 영상이고 주말이나, 어, 추가 영상을 원하시면은 알람 설정하시면 되겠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 표시, 어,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어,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